여러분은 악몽을 꾼 적이 있나요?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악몽을 꾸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칠십 세 이전에 사망할 확률이 세 배 더 높다고 합니다. 이는 평균보다 십 년 더 일찍 사망하는 셈입니다. 임페리얼 칼리지 런던의 연구팀은 팔 세에서 십 세 어린이 이천사백이십구 명과 이십육 세에서 팔십육 세 성인 십팔만 삼천십이 명을 십구 년간 추적 관찰했습니다. 연구 결과 악몽이 흡연이나 비만보다 조기 사망 위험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밝혔습니다. 악몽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높여 세포 노화를 촉진하며 이는 신체에 악영향을 준다고 합니다. 연구팀의 아비데미 오타이쿠 박사는 악몽 중에 스트레스 반응은 깨어있을 때보다 더 강렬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악몽 예방법으로는 공포 영화 시청 자제, 스트레스 관리, 필요시 불안 및 우울증 치료를 권장합니다. 악몽이 자주 발생한다면 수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